길이 이쪽이지? 폭죽 레전드였다. 존나 잘 써먹었다. 어? 닌자야? 누가 죽어있는데? 왜 일단 퀵샷이니까 뭐야?
ネズミがもう一匹。いや、その目、飢えた狼か。切る前に名を名乗り。
어? 아, 싸워야 돼? 이름이 없어.
忍びは大概そうじゃ。名乗らず死におるじゃが、その左腕、忍び義手というじ。
닌자의 수란이 참 그립구나. 뭐야, 안 뵀는데?
なるほど。
그냥 갑자기 마음에 들었대.
赤軍の狼か。
<laughs>
気に入ったぞ。ならば、赤炉。
세키로.
お主をそう呼ぼう。
그대를 그리 부르도록 하지.
おう赤炉。
어, 넘겼어.
お主もネズミ狩りをせぬか。
なんだと。
この芦名にはネズミが入り込んでおる。うじゃうじゃと我が物顔でな。ネズミもいろいろじゃが、それを片端から切り捨てるのよ。
쥐새끼를 죽여야 된다는데? 이 닌자애를 말하는 건가 봐?
どうやらお主にも人斬りの才がある。その才を磨くのに役立とう。どうじゃ赤炉。ネズミ狩りをせぬか。
알았다.
承知した。
よし、赤炉よ。
어, 뭐 준다.
ならばこれをくれてやる。
쥐 숲에서 선봉사의 난파의 도당 몸집이 작고 삿갓을 썼다. 이런 쥐가 많이 숨어있다. 아, 선봉사 그거래요.
<laughs> 切ってまいれ。さすれば。
어, 백오면 뭔가 서브 퀘스트로 뭐 준다는데? 환약. 쇼컷 열어주고요. 여기 아까 여기서 오니교부 잡으러 갔던 거기지. 저 왼쪽으로 해서. 이 층에 뭐 있어? 어, 뭐 아이템 있다. 가벼운 주머니. 개꿀. 어? 위로 올라갈 수 있는데? 옥상으로 못 올라가나? 옥상에 뭐 있지 않을까? 이 정도면?
여기서 저기 옥상으로. 아, 여기 말고 저쪽 기둥으로 가야겠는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괜히 이렇게 천장에 이걸 해놨을까? 아예 여기 매달리지 말고 새끼야. 됐다. 그래, 뭔가 있을 것 같았어. 수족. 와, 나이스! 와, 중간 보스 하나 생략했다. 이거 이게 중간 보스 잡으면 주는 거거든요, 수족이. 위층이 더 있는데? 더 못 올라가나? 못 올라가네. 그냥 계단만 있나봐요. 와, 이런 식으로 약간 깜짝 선물이 있구나. 잘 찾아봐야겠는데? 딱댐이 없다고. 나 근데 오니교부 다음에는 보스 정보를 몰라. 아까 그 술고래 주조 잡으러 가야 되나 이따가? <gasps> 절벽인데? 길이 그러면은 어? 길이 없어. 절벽 쪽으로 해서 뭐 갈고리 타고 가는 건가? 야, 선봉사를 벌써 가는 게 맞아? 근데 갈고리가 딱히 안 보여. 저 앞에 뭐가 있긴 하네요. 저 앞에 땅이. 아닌데 저기는 내가 뱀 피해서 건너온 곳이잖아, 계곡. 그러면은 저기가 길이 아닌데? 길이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나? 아, 아, 저기 귀불 있네. 아, 왼쪽이 길이네. 아, 아, 이쪽이 성이구나. 졸라 멍청하게 씨발 절벽으로 다이빙할 뻔. 귀불. 자, 공격력 강화 좀 할게요. 싸움의 잔재, 오니교부. 희귀한 강자와 싸웠던 기억, 지금은 그 잔재만이 남아 기억을 확실하게 늑대의 양식이 되었다. 도적의 우두머리였는데 이신에게 패배하고 이신의 부하가 됐다네. 공격력을 강화했습니다. 휴식도 한번 하자. 카타시로. 카타시로밖에 살 게 없잖아. 스킬 습득해야죠. 삼 레벨인데. 닌자의 눈 해야지. 간파배기 업그레이드 해야지. 소리 죽이기도 레전드인데? 소리 죽이기까지 하면 스텔스 플레이 졸라 잘 될 것 같은데? 문을 열어라!
우리 황자를 데리러 왔다. 안녕하세요. 갈게요. 암, 여기서 암살 플레이가 될라나? 저기 뭐 없구요. 나무가 있긴 하네. 저쪽 우회로로 돌. 예정로는 그냥 뭐 잡아도 될 것 같긴 한데? 얘 하나잖아. 저 앞쪽까지는 못 가는 것 같은데? 미안. <laughs> 하나 인살. 총 쏜 애가 하나 더 있고, 밑에 애가 하나 더 있고. 나 거기 없어 얘들아. 뒤로 돌 거거든. 그렇지 그렇지. 가까이 와라 가까이 와라. 아, 왜 패링이 안 돼? 와, 저 친구는 인사를 해야겠는데? 답도 없다. 아, 뭐야, 두 마리야? 뭐야 이 친구는. 와, 씨야, 세 마리면 상당히 좀 힘든데? 야, 그리고 아이템에 의존은 별로 안 하면서 싸우거든? 막 사탕 같은 거 안 먹으면서 싸우거든요 제가 웬만하면. 한 대 긁어놓고. 얘 체력이 빠지면 체감 회복 속도도 늦기 때문에 인살로 한번 씹어주고요. Hit and run, hit and run.
씨발. <laughs> 씨발. 야, 무시하고 하자. 아니, 니네 언제까지 쫓아와, 씨. 본성. 뭐야, 이건! 와, 막 이딴 애가 중간 보스야? 뭐야, 도망칠 곳이 없어. 도망칠 곳이 없어. 와, 얘는 어떻게 잡냐? 야, 인간형 보스가 아니니까 오히려 씨발 당황을 하게 되네. 불 쏘는 에바잖아. 저거 한번 잡고 올까? 왔다 갔다 하면서 잡자. 술꼬래 주조인가 아까 한번 잡고 올게요. 게임이 좀 힘드네. 아, 리얼 좀 힘드네. 왜 술꼬래 주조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가능하면 얘까지는 잡아볼게요. 네, 못 잡을 수도 있어 님들. 아공의 사탕 할까? 흑포의 사탕, 강관의 사탕. 아, 사탕은 뭔가 먹으면 다 좋긴 한데. 기름, 씨앗 올리기, 환술 효과를 지울 수가 있고. 이게 왜 나왔지? 아까 그 뱀 쪽에서 나온 거거든? 준 이유가 있을 것 같긴 한데. 항아리가 깨지면 주변에 튄다. 적의 몸에 끼워지면 태우기 쉬워지고. 아, 기름을 넣고 그러면은 화통을 쓰면 되겠다. 미친, 나 이 옆에 갔는데 화상 입은 건 실화야?
야, 뭔데 인살도 안 되냐? 아 씨발, 야 잠깐만 기다려봐. 아 나 이거 뒤지면 안 돼 이거. 아 이거 시작할 때 화상 데미지 입은 게 너무 크다. 휴식. 아니 나는 그냥 그 주조인가 나발인가 하는 친구를 만나고 싶었을 뿐인디. 피하고 원투 인살. 야 뛰어 그냥 러쉬 뛰어. 주조 앞까지 가자 그냥. 잡고 여기서 저 술꼬래 주조를 한번 인사를 시킬 방법. 아 근데 방패병밖에 없단 말이지? 미친 씨발, 방패병이라도 인사를 할걸. 활 쏘는 애, 활 쏘는 애. 와 씨. 야 너무 불리해 이거. 이거 회생하지 말자. 아. 야 방패병이라도 인사를 해야 되고 주조는 인살로 가져갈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 각이 안 나오는데?
주주한테 수리검이 효과가 있을까? 폭죽이 없을 것 같으니까 화통으로 다시 바꾸죠. 얘는 뭐 봉이고. 도끼병 잡고 갈게요. 아, 얘들 다 잡고 가자. 경험치 조금이라도 벌어야지. 도끼병 하나? 들어와 이 새끼야. 소화가루. 이걸 안 봤었네. 카타시로 앞에 있고요. 여기는 뭐 박스 깬다고 들어있는 게 없는 것 같아 딱히. 방패 병이라도 잡읍시다 하나. 음, 세고 독 뱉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활 쏘는데 제가 끝이야? 더 없어?
임살로 패턴 씹고 피하고. 임살로 씹고 피하고. 너 하나네 이제. 가드. 와, 왜 패링 했는데? 아씨, 위험 표시 때문에 아래 무빙. 집중. 와, 내 시간이 먼저 박살나겠어. 와, 세긴 세다. 어디 잡아야 되지?